최근 기업들은 클라우드 도입 시 비용 효율화보다 비즈니스 속도와 유연성을 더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속도와 유연성을 보장하는 애플리케이션 서비스의 개발, 배포 및 운영의 최적화 방안으로 멀티 클라우드를 주목하고 있죠. 보안, 처리 속도, 데이터 보호, 규제 준수 및 특정 vendor 종속 이슈들도 기업이 멀티 클라우드로 눈을 돌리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멀티 클라우드 선택에도 고민이 필요합니다. 멀티 클라우드 도입에 따른 개발, 운영, 기술 지원 등 쉽지 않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죠. 기술 완성도, 개발 및 운영 역량, 기술 지원 및 전문 인력 확보 여부 등 신기술 도입에 따른 이슈들도 검토해야 합니다. 멀티 클라우드를 단일 환경처럼 통합적으로 운영, 관리할 수 있는 종합적인 방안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최근 MS 애저의 국내 1위 클라우드 managed 서비스 기업인 클루커스 지분을 인수한 SK 주식회사 C&C는 AWS 사용 고객을 위한 클라우드 컨테이너 서비스 플랫폼 Cloud Z CP on AWS를 출시하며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 확산의 신호탄을 날렸습니다. 컨테이너 서버 자원을 인프라에 제한 없이 다양한 환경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배포하고 이동시키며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차세대 서비스인 Cloud Z CP는 IBM 클라우드만 사용이 가능했으나 AWS를 시작으로 MS 애저, 구글 클라우드 등으로 컨테이너 서비스 플랫폼 탑재 범위가 확대될 계획입니다. 이제부터 전문가를 통해 Cloud Z CP on AWS에 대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멀티 클라우드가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더 이상 싱글 클라우드만으로는 비즈니스 연속성과 가용성을 보장할 수 없겠다는 회의론이 부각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의 클라우드가 무너지더라도 다른 클라우드가 계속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멀티 클라우드가 부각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시장 흐름에 따라서 Cloud Z CP on AWS를 출시하게 되었고요. 향후에 MS 애저와 구글 클라우드 상에서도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Cloud Z CP on AWS가 출시되었습니다. 어떤 서비스인가요?
Cloud Z CP on AWS를 완전히 풀었으면 Cloud Z Container Platform on AWS Elastic Kubernetes Service라고 할 수 있고요. 즉 이름으로 유추할 수 있듯이 public cloud인 AWS의 쿠버네티스 서비스 상에서 동작하는 컨테이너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픈소스인 쿠버네티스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 플랫폼에서 사실상의 표준인 de facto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쿠버네티스 서비스를 각 CSP에서는 완전 관리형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ZCP도 이러한 시장 흐름에 따라서 기존의 IBM 클라우드 상에서만 서비스를 제공을 해왔다면 AWS 상에서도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특징을 설명해 주세요.
첫 번째로 쿠버네티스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쿠버네티스의 특징과 장점을 그대로 수용하고 있는데요. 조건과 제약사항에 따라서 컨테이너를 자동으로 scheduling하는 automatic bin packing이라든지 self healing, auto scaling과 같은 그러한 주요한 특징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각 CSP가 제공하는 쿠버네티스 서비스만으로는 컨테이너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부가 서비스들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개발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컨테이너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소스 코드를 관리하기 위한 서비스가 필요하고요. 이를 build해서 만들어진 이미지를 저장하기 위한 registry 서비스가 필요할 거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쿠버네티스 플랫폼상에 배포하기 위한 CI/CD 파이프라인 서비스와 같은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운영에 있어서는 모니터링과 logging 서비스들을 이용해서 현재 어플리케이션의 상태를 확인하고 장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만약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alerting 서비스를 이용해서 장애를 빠르게 인지하고 전파하고 원인 분석을 해서 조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쿠버네티스 플랫폼 영역과 앞서 말한 부가 서비스 영역에 대해서 24시간 365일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완전 관리될 수 있는 서비스가 필요하게 되고요. ZCP는 이러한 것을 하나의 패키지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장점을 가진 ZCP를 기존에는 IBM 클라우드 상에서만 누릴 수 있었다면 이제는 AWS 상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입 후 기대 효과는 무엇인가요?
만약 비즈니스 민첩성을 높이기 위하여 어플리케이션 modernization을 계획하고 있고 기존의 monolithic architecture를 microservice architecture로 전환을 고려하고 있다면 ZCP는 최적의 플랫폼이 될 수 있고요. 또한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전환하고 있는 고객뿐만 아니라 쿠버네티스를 이용하고 있는 고객에게도 개발과 운영에 필요한 서비스를 추가 비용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대비 비용 절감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 vendor에 lock-in되지 않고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쉽게 다른 클라우드로 migration 할 수 있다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